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그 새로운 히어로 팩, 헐크 히어로 팩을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설명서. 헐크는 빨간색 aggression 타입의 deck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뒤에는 포스터. 그럼 이제 카드 개봉해보겠습니다. 헐크 히어로 카드, 그리고 헐크 전용 카드 열다섯 장, aggression 카드, 그 neutral 회색 카드, Obligation, 그리고 네메시스 카드들, 그리고 나머지 다른 색깔의 카드들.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히어로 카드 헐크. 근데 그 전에 일반인 alter ego form 브루스 배너 사 회복, Genius Scientist, 그 hand size 다섯, 다섯 장이고요. 카드 다섯 장 뽑을 수 있고 그 에이치피는 십팔. 오, 엄청 높네요. 그래서 브루스 배너일 때 특수 능력은 Experimental Research. 액션, 카드 한 장을 뽑, 뽑습니다. 그리고 손에 있는 카드 한 장을 버립니다. 그냥 한, recycle 하는 거죠. 카드 한 장. 그리고 라운드당 한 번, 한 번씩밖에 못 하고요. 그리고 변신하면 헐크, Young Thwart, 삼 Attack, 삼 Defense, Avengers, Gamma. 예, hand size는 하나 줄어들었고요. 이제 네 장. 아, Enraged, Force Interrupt. 음, 턴이 끝날 때 제 손에 있는 카드를 꼭 다 버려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새로 이 hand size만큼 카드를 뽑고요. 그럼 다음은 헐크 전용 카드들. 첫 번째 카드, Crushing Blow, 이벤트, 코스트 일. Attack, 어, 이 카드를 사용하려면은 꼭 빨간색 주먹 resource만 사용 가능하고요. 그 내야 하고요. Hero Action, Attack, 적 하나에게 제, 제 히어로의 attack만큼, 이 attack value, 그 뭐 여러가지 modifier 더한 수만큼 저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그게 두 장. Hulk Smash! 이벤트 코스트는 삼. Hero Interrupt. 제가 일반 공격을 할 때, 헐크를 사용해서 일반 공격을 할 때 이 카드를 사용하면은 공격력을 십 높여줍니다. 그래서 그냥 이 상태에서 이걸 사용하면 십삼의 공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이 cost를 주먹 아이콘으로만 내면은 overkill을 얻습니다. minion을 죽일 때 나머지 데미지는 빌런한테 가는 그런 효과. 그게 두 장.
Suborbital Leap 이벤트 코스트 삼, Hero Action Thwart. Scheme 하나에서 세 개의 위협 토큰을 없애줍니다. 만약에 빨간색 resource만 사용했으면은 요걸 내기 위해서 세 개 말고 다섯 개를 없애줄 수 있습니다. 그게 두 개, 두 장. 다음 Thunderclap 이벤트 코스트는 삼. 음, 적 세 명을 선택해, 선택하고 그 적들에게 삼의 데미지를 줍니다. 각, 각 enemy에게. 그게 두 장. 다음 Unstoppable Force 이벤트 코스트는 이. 아, 이 카드를 사용하면은 헐크를 다시 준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만약에 빨간색 resource만 사용해서 이 카드를 사용, 사용하면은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그게 두 장. Limitless Strength. 히어로 상태일 때만 카드를 사용 가능하고요. 이 카드는 그냥 resource 세 개짜리 카드. 그게 두 장. Banner's Laboratory, Laboratory. Support, 어, 코스트는 이. Support니까 이건 계속 제 진영에 남아있는 카드죠. Bruce Banner gets two recovery. 브루스 배너 상태에서 그 회복 능력이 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육 회복이 되고, Alter Ego Resource, 그러니까 브루스 배너일 때만 사용 가능한데 이 액션은 이거를 옆으로 누우면은 파란색 resource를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파란색 resource. 다음 Boundless Rage 업그레이드 코스트는 일. 그 히어로 form일 때만 효과가 적용되고요. 헐크가 일의 공격력을 얻습니다. 그런데 어, 헐크에서 다시 브루스 배너로 돌아가면은 이 카드를 버려줘야 합니다. 그 자기 진영에서. 다음 Immovable Object 업그레이드 코스트는 삼, 에이치피 사가 늘어나고요. 반격 일을 얻습니다. 이렇게 열다섯 장의 헐크 카드. 다음 빨간색 aggression 카드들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브론, 아마데우스 초, 아, ally고요. 동료 코스트는 삼, 일 thwart, 일 attack, 오 에이치피. 얘가 공격할 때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하나를 없애줄 수 있습니다. Sentry, 로버트 레이놀즈, 동료 코스트는 사, 이 thwart, 삼 attack, 오 에이치피. 센트리가 플레이에 들어올 때 제 자신의 제는 그 encounter 카드 한 장 뽑습니다. 그 encounter phase에 처리할. 그래서 안 좋은 거네요. <laughs> 얘가 들어올 때. 확실히 능력은 좋긴 한데.
She-Hulk, Jennifer Walters, Ally, 동료 cost는 사, 이 Thwart, 일 Attack, 사 에이치피. 근데 얘가 공격할 때 이 별표가 있으니까 특수 능력이, 특수 효과가 있다는 건데, 여기 보면은 얘 데미지를 받은 만큼, 여기 위에 있는 데미지 토큰만큼 공격력이 늘어납니다. 근데 얘 그 같이 플레이하는 사람 중 쉬헐크 히어로를 사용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이 카드는 플레이를 못합니다. 요 unique 카드 마크가 있기 때문에. 다음 Dropkick 이벤트 cost는 삼, attack, hero action. 적 하나에게 사의 데미지를 줍니다. 이 카드를 이 빨간색 resource를 만 내서 사용했으면은 그 적을 stun하고 어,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그게 세 장. 다음 Toe to Toe 이벤트 cost는 일, hero action. 적 한 명을 선택합니다. 그 적이 저를 공격하고 공격한 후, 적이 저를 공격하고 그 적에게 오의 데미지를 줍니다. 데미지 받고 데미지 좀 주고. You pay for that. 이벤트 cost는 일, thwart. 어, 빌런이 저를 공격한 후에 음, 그 받은 데미지만큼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을 빼줄 수 있습니다. 총 다섯 개까지. 이게 세 장. Power Aggression, 이게 옛날에 있던 카드죠. 빨간색 카드 resource를 낼 때 두 개로 쳐주는 그런 카드. 어, Martial, Martial Prowess. 업그레이드 cost는 이. 아무 플레이어에게 플레이 가능하고요. 근데 각 플레이어마다 하나씩만 장착 가능합니다. Resource. 오, 그, 이 옆으로 누이면은 사용하면은 attack 이벤트용 카드를 위해서는 위해서 빨간색 resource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게 세 장. 다음 회색 neutral 카드 To the Rescue 이벤트 cost는 이, Thwart, Hero Action. 그냥 단순하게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두 개를 빼줄 수 있습니다. 그게 세 장. 그리고 resource 두 개짜리 카드들 세 개. 그리고 어벤져스 맨션과 Helicarrier, 이건 옛날부터 처음부터 들어있던 카드죠. 카드 한 장 뽑게 해주는 거, 카드 resource 하나 할인해주는 거. 그럼 다음은 Obligation 의무 카드. 제가 알기로는 이 헐크부터 이 Obligation 카드가 약간 바뀌었습니다. 한번, 보, 한번 보죠. Inner Demons. 얘 뽑았을 때 브루스 배너 플레이어에게 이 카드를 주고 이제 무조건 이 identity 카드를 변신을 시켜줍니다. 헐크일 때는 배너로 만들고 배너일 때는 헐크로 만들고. 그리고 그, 그 후에 만약 제가 브루스 배너라면은 제 손에서 카드 두 장을 버리고 이 카드를 discard pile로, 그 encounter 버림패로 보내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변신 후에 헐크가 되었다면은 이 헐크 카드를 이렇게 exhaust 해줍니다. 그리고 이걸 버림패로 보내주고요. 이제 더 이상 게임 밖으로 아예 없애진 못하네요. 이제 네메시스, 나중에 encounter 카드에 특수 카드가 나오면 소환하는 그런 카드들. 그래서 네메시스는 Abomination Minion, 이 Thwart, 이 Scheme, 삼 Attack, 육 에이치피. 그리고 공격할 때 뭔가 특수 효과가 있는데요. Force Response. 얘가 저를 공격할 때 음, 제 deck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리고 제 위에 있는 카드를 버리고 만약에 그게 빨간색 resource가 있는 카드였다면은 이의 데미지를 받습니다. 그리고 Psi Scheme, Total Destruction. Abomination이 있는 동안에는 여기 위에서 위협 토큰을 없애지 못합니다. 캐릭터마다 두 개씩 여기 놔줘야 되고 이 카드 나와 있는 동안은 encounter 카드 한 장 더 처리해야 되고. 그리고 Clash of the Titans, Treachery Card. 카드가 나왔을 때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이 히어로를 공격합니다. 히어로나 동료를 공격합니다. 아, 잠시만요. 가장 공격력이 높은 히어로나 ally를 동료를 공격합니다. 동, 그 공격이 같을 때는 first player가 정하고요. 만약 이걸로 공격이 없었다면은 그냥 다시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Encounter deck에서. 그게 세 장. 이렇게 헐크 deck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deck building 할 때, deck construction 할 때 나중에 넣어줄 수 있는 카드들, 다른 색깔의 카드들. 먼저 노란색 Justice 카드는 Beat Cop, support, cost는 삼. 첫 번째 액션, 이걸 옆으로 뉘어서 사용하면은 어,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을 여기로 옮겨, 옮겨, 옮겨줍니다. 여기로, 이 위로. 그리고 나중에 어, 이거를 버림패로 보내고 옆으로 누인 후에 버림패로 보내면은 여기 위에 있는 그 위협 토큰만큼 minion에게 일의 데미지를 줍니다. 그게 세 장.
다음 리더십, 리더십 카드, 아, Inspiring Presence, 이벤트 코스트는 일. 제 캐릭터가, 제 히어로 캐릭터, 히어로나 일반인 캐릭터가 어벤져스 trait를 갖고 있을 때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헐크일 땐 사용 가능한데 브루스 배너일 땐 사용 못하는 그런 카드. 뭐 다른 히어로들도 그걸 체크해야겠죠. 히어로 액션, 동료 하나에게서 일의 데미지를 회복하고 그 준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오, 상당히 좋네요. 음, protection 카드는 Electrostatic Armor, 업그레이드, 코스트는 일, 아무 플레이어에게 줄 수 있고 그 하나 플레이어마다 하나씩만. 음, 공격을 방어했을 때 그 공격한 캐릭터에게 일의 데미지를 줍니다. 약간 그 반격 같은 거네요. 그리고 회색 basic 카드, Resourceful, 업그레이드, 코스트는 일. 아, 이 카드를 이렇게 내놓은 다음에 나중에 카드를 버리면은 업그레이드니까 진영에 플레이한 후에 카드를 버리면은 초록색 wild resource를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 자체도 wild resource고. 이렇게 헐크 히어로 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달에는 이제 큰 expansion이 나옵니다. 히어로 팩이나 시나리오 팩 말고 큰 expansion 기대되네요.